여름이 음. 온것 같습니다. 아니야 얼마나 아 장부 쓰는구나 공부하는 줄 알았더니만 소 택스? Writing receipt need receipt m n is c h e 야저 fake로 해도 돼. Fake냐? I know fake b e c 그래서요. 레지스테이션 이상이야. 여기 게러가지고일년 동안 안 하다가 지금 세급 대를 막 챙겼네 너. 원일 애초에. 아사인맨. 소맨이? 아니. 아니지 꼬마이지. 아니. 이거는 저기. Two people, 음. more 음. income. 음. Need to pay tax. 꼬마이 음. more, but. 없어 낙낙원이필티몰 추운데 20만 패서 no, 그한 no no 500만 원 정도 되는 거네. In one year. 그러니까 원 year에 5 year. 500 mm. 50만 원 mm. 500만 원. 오백 500, 패. Starting만 August last year August. 어아 음, 스타트닝은 last year a u g u s t 지 So that my only. 응.

8 r a n g 2 5 0 g b e 8 i m a n orang yang b 3% o v e r i s a o g 3 orang yang b e 틱톡에 돈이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라서 100% 노출이 된대요 아, 세긴 거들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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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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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운거 그렇지 너. 수영할까 아빠 발만 여기다 좀담글까 이렇게 워터? 네. 괜찮아. 장사가 안 되긴 안 되네. 요 월급 날이 한참 지나고나니까이 이틀 동안 판 거랍니다. 어떻게 수고를 안 해갔대요. 오늘까지 모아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 같은데. 아 날씨가 왜 이렇게 덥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여름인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옷을 하루 종일 벗고 삽니다. 지금 지금 물 수영장 갔다가 오토바이 좀 정리 좀할게 있어갖고 말하기 무섭게 왔네 배달. <laughs> 우리 것도 오고, 온 김에, 다 수거해 가고 좋네. 응. 어. 이거는 뭐야? 이거 리턴, 이율 리턴. 뭔뭐야스체크림 아? 어? 그 해. 오케이. 잘 찍었지 그럼. 어. 음. 이거는 not perfect. 잘 그래서... 있단. 이게 물건 살 때마다 이렇게 찍어 놔야 되니. 난 나빠. 벨 앞에 밖에 프린트. 아, 애들 먹는 거구나. 크림. 슬드가 어, 서비스야? 프리? 오. 이게 뭔데? 프리. 프리. 매직사응 아이 카페직이러니 어. 어. <laughs> 여기 사진사리가 망하지. 프리 프리. 어. 아, 프리보리 프리. 어. 아이들, 프리 프리. 프리 프리 <laughs> 이아니라이 뭐야? 크림이야? 크림? 어. 아, 떡볶이 할때 만든 거? 아니요. 그 무슨 크림? 오케이 making... okay, 나가. 멕시코에생일이잖아요 우리 일이잖아요 얘는 오늘 생일이잖아요 100일이잖아요 100일이 오늘 100일이에요 생일은 아들과 같이 생일이에요 그너 오빠랑 생일 같이 하자 <laughs> 그렇지 좀 웃어봐 마취크 마취크는 어디가니? 내 쪽에 있어봐 좀 웃어봐 웃어봐. 스마일. 애가 더우니까 막 지금 덥지해. 땀 흐르는 거 봐. 아 우리가 틱톡을 많이 사용하니까 쿠폰을 많이 준대요 샤피에서 이용할 수 있는. 그래서 요번에도400 페소를 디스카운트 받아가지고 음, 물건을 사네요. 뭐 우리나라 저기 막 다시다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거기서 이렇게 디스카운트 받아갖고 아무래도 그 제시카가 사업자가, 틱톡 사업자가 있으니까 거기서 쿠폰을 많이 날리는 것 같아요. 아, 오늘 더우니까 이렇게 문을 열어놨습니다. 오늘은 뭐 파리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보통 파리도 한두 마리씩 왔다 갔다 하는데 오늘은 바람도 불고 뜨겁고 막 그러니까 파리도 다 죽은 모양이네요. 어 다바오가 생각보다 모기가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쓰레기주위라든가 사람이 많이 사는, 사는 동네는 쓰레기파리가 많은데 이렇게 야생에뜸어뜸은 집이 있으면 은 쓰레기가 없다 보니까 오히려 그 해충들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요 물론 이제 독사라든가 이런 거는 있겠지만은 어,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저도 이렇게 모기파리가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뭐 파리 끓을 이유가 우리 집에서 밖에는 없어요 뭐 저희 집이 쓰레기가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다른 집은 음식 쓰레기가 거의 안 나와요 뭐 약간 약간의 그 일반 쓰레기는 좀 나오긴 하는데 그게 좀 틀리긴 합니다 지금도 보면은 앞에서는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또 옆에서는 뜨거운 바람 불어오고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날씨가 이러네요 아 여름이 왔습니다 진짜 어시한해시원아 어떨 때는 살이 뚱뚱하겠지 뭐 어떨 때는 이렇게 또 바짝 마르고 그러네 어떻게는 말랐더니만 오늘은 또 살이 많이 올랐네. 엄마 우유 많이 먹었지 너. 음 입맛 겠어 더우니까 얘가 짜증난 부리고만. 차례가. 오늘 100일 딱 100일 되는 날입니다. 어 100일 뭐 특별한 날 아니니까. 아들이 내일 모레 생일이어갖고 같이 좀 하려고요. 같이 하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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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만들어? 키 Pati, lipote, topokki, krim topokki, karumonanap. <tipati> Tatay ko, ano man ang 오케이 나토 스마일 스마일 피쳐 야와 원2 쓰리 오케이 이나토 덥다 덥다 하니까 진짜 비가 내립니다 드디어 오늘 무지더웠거든요 날씨가 날씨는 뭐비슷비슷해어 34도 비슷했는데 또도 높으니까 문의만 많이 왔지 배달은 오늘 하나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쯤에 되면 더 바쁘겠죠. 이렇게 비가 오고 나면 살짝...